이렇게 최순실 국정농단 파문이 일파만파로 커지면서 핵심 국정과제인 창조경제에 대해 자치단체들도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도마다 설치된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예산에 대해서 철회나 동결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입니다.
서울시는 내년 창조경제혁신센터 지원을 위해 편성한 예산 20억 원을 철회했습니다. 대기업을 압박해 추진한 사업에서 창조경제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이 전액 삭감 이유입니다. 대전시와 충남도는 미래창조과학부의 센터 지원금 증액 요구를 거절하고 올해와 같은 15억 원과 10억 원으로 동결했습니다.
그 전년보다 국비를 더 창조경제혁신센터에 많이 내려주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에서 매칭하는 금액도 좀 올려달라고 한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그 증액 부분에 대한 수용은 안 한 그런 상황입니다.
센터 운영비는 국비와 지방비를 6대 4로 되는데 정부 예산의 삭감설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정부가 자세한 설명도 없이 증액을 요구한 이유도 한몫했습니다.
어떤 근거에 의해서 얼마 정도 해줘야 된다라고 이제 저희도 의회가 있으니까 말입니다. 의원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거기에 설명을 못하니까.
지방의회 예산 심사 과정에서는 창조경제나 문화융성, 융합이란 이름표가 붙은 사업이 우선 도마 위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농단, 국정 개입과 관계가 있다 이런 중앙의 판단이 들어서 중앙에서 그 예산을 삭감한다면 당연히 저희 대전에도 그 예산을 전액 삭감해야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5년간 100억 원이 투자될 충남 콘텐츠 코리아랩도 천안에서 개장 준비를 하던 중 지원 축소를 우려하는 상황에 놓이는 등 지자체마다 추진한 창조경제나 문화사업이 부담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